예, 안녕하세요. 라깅입니다. 요즘에 판타지마스터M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어, 영웅들, 신들 모으는 재미도 있고 성장시키는 재미도 있고, 예, 가지고서는 할 수 있는 컨텐츠들도 굉장히 많고요. 컨텐츠가 보면 보시면은 탐험, 시- 성궁, 뭐 전장, 아레나, 심연, 보스 뭐 많아요. 많아. 이 스테이지 클리어하고 가는 것도 아직 다 못해가지고 헤덱헤덱 되고 있는, 아직은 뉴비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카페 같은 데 보면은 그 답도 잘해주시고 공략 올라와 있는 것들도 꽤 잘 만들어져 있는 것들도 많아가지고 이런 것도 보면서 굉장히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 어, 다름이 아니라 지금 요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든 거는요. 어, 우리 어, 시아라는 프로그램이 이 판타지마스터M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시아라는 게 뭐냐면 이제 사백팔십구 번인가 사백구십 번인가 그 서버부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요 메뉴 왼쪽에 메뉴 바 아래 쭉 내려가 보면 여기에 시아라는 애가 있어요. S자 모양이고 시아. 이게 뭐냐면은 그 후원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어, 요 판타지마스터M 같이 하면서 방송하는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이 계시고, 어, 그분들을 이제 우리가 게임하면서 이제 후원을 한다, 요런 개념인데, 보통 방송 보면은 이제 방송 보다가 이제 도네라고 하죠. 이렇게 하고 해가지고 그 슈퍼 채팅 뭐 이런 거, 어, 후원, 아, 방송 열심히 하시라고 후원해주고 하는 요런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게임에다가 접목을 시켜서, 아, 내가 요, 어, 이 게임을 하면서, 그러니까 판타지마스터M을 하면서 여기에서 과금을 하면, 그러면은 그 과금 양의 일부가 이제 그 크리에이터한테 후원금으로 지급이 되는 요런 형식입니다. 어, 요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시아라는 프로그램이고, 여기 눌러보시면, 여기 보면은 여기 인플루언서 목록 해가지고 이렇게 쭉 있어요. 쭉 여기 신청하신 분들, 여기 저를 포함해서 여러 명이 있는데, 이거 누를 때마다 이 순서 랜덤인 것 같더라고요. 나 어딨나? <laughs> 나 어딨지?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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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나 또 맨 아래 있나? <laughs> 아까도 맨 아래 있던데. 어, 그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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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보면, 어, 많죠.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이 게임을 같이 하고 있고, 저도 소개받아서 게임 시간, 여기 있다! 라깅. 여기, <laughs> 여기 있습니다. 이, 이 누르면 이거 복사도 돼요. 이 라깅 공육, 요게 이제 후원 코드거든요. 뭐, 소개받고서는 했는데, 첫날 해보고, 아, 재밌어. 야, 이거 뭐지? 왜 이렇게 재밌지? 그러면서 지금 열심히 과금하면서, <laughs> 과금 많이는 못, 안 하지만 저도 많이 하는 편은 아니라서 그래도 그 월간 구독 이런 것들 좀 저렴하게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사가지고선 좀 제대로 한번, 어, 오랫동안 해보자, 즐겨보자. 그러고선 시작을 좀 해서 하고 있고, 자, 그게 중요한 게, 아, 그것도 중요하지만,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 영상을 만든 이유는 요거 등록하는 방법 좀 말씀을 드리려고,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인플루언서 후원 코드 요거 복사하시면 라깅 공육, 여기 위에도 적혀있죠? <laughs> 라깅 공육 요거 복사해가지고 여기 인플루언서 등록에 들어가면, 여기 제가, 저는 이미 제가 등록이 돼 있어요. 이게, 어, 방송 아이디하고 게임하는 아이디가 달라가지고 계정이 달라서 이렇게 이렇게 돼버렸는데, 아무튼 여기에, 어, 자, 등록 해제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등록 해제, 등록 해제도 언제든지 가능하고, 자, 자, 보시면 후원 등록을 삭제하시겠습니까? 삭제 이후에도 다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하면 없어져요. 없어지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방금 전에 복사했었던 코드 있죠? 해가지고, 어, 후원 코드 등록 누르면은 이렇게 다시 등록이 됩니다. 여기 등록이 돼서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내가 이제 게임 내에서 과금을 하게 되면은 요 포인트가 저한테 이렇게 조금씩 와가서 <laughs> 저, 좋은, 서로 좋은 일, 서로 좋은 거 맞죠? 서로 좋은 일이 이렇게 벌어지는 요런, 요런 게 이제 이 시아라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어, 이게 언제든지 보시면 후원 코드 등록 이후에도, 후원 코드 등록 이후에도 변경 가능합니다 라고 돼 있잖아요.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다는 그런 부분도 있고, 아, 그리고 기왕이면 얘 이거를 제가 등록을 했다고 해서 뭐 제가 지금 보면은 과금 상품 몇 개 산 것들 이런 거 보면 이런 애들 잘못 산 건가 싶기도 하다. <laughs> 아무튼 자, 이런 거 살 때, 어, 돈을 더 내야 되는 거 아닙니다. 아, 똑같은 돈을 내고 사는데 이제 그에 대한 일정 포인트가 가는 거니까 내가 손해볼 건 없고, 이제 기왕이면 내가 하는 게임이, 어, 이 크리에이터들을 통해서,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외부로 이렇게 노출이 많이 되고, 그렇게 해서 같이 즐기는 유저들이 많아지면 그게 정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는 게임 재밌는 거, 아, 재밌어요. 재밌는데 그래도 더 많은 사람이 같이 하면 더 재밌지. 온라인 게임인데, 그죠? <laughs> 어, 주변에서도 다 나랑 같은 게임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것만 해도 굉장히 그 흥미진진한 그런 메리트가 생기는 거라고 보고, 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후원 등록은 좀 가능하신 분들은, 기존 서버 분들은 못 하시고, 어, 신서버, 어, 팔십구 번, 사백팔십구 번, 사백구십 번 아마 요, 여기부터 시작일 거예요. 어, 그래서 같이 즐기시는 분들께서는 요 후원 코드 등록해가지고, 어, 후원도 하면서 게임도 같이 즐기면서 이렇게 같이 좀 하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래서 후원 코드는 뭐예요? 저기, 요, 라깅, 라깅 공육, 라깅 공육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자, 요, 오늘 방송 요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방송할 때 찾아오셔서, 아직 제가 뉴비라 잘 모르거든요. 어, <laughs> 그 많은 훈수, 어, 환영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